해외 출국 피씨알을 했는데 코로나라네요. 아, 일주일 동안 집 어떻게 있는데 내가. 아, 심심해. 나 벌써 너무 심심해. 미치겠어. 넷플릭스 뭐가 재밌어. 이거 하루 있으니까 너무 우울해지던데. 세상에서 내가 필요 없어진 느낌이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해외 출국 피씨알을 했는데 코로나라네요. 그래서 집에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호텔도 날렸고 비행기도 날렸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한 오백만 원어치의 욕을 먹고 지금 집에서 너무 심란한 마음에 카레를 하고자 카레를 재료로 샀습니다. 저 집에 있으면 진짜 미쳐가지고 두렵고 아주 심숭이가 생숭이긴 한데 일단 일단 카레를 만들게요. 저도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 오늘 카레 재료는 감자, 당근, 애호박, 양파, 그리고 대파입니다. 오늘은 또 오뚜기카레 버전으로 아시죠? 그 느낌으로 살짝 먹고 싶어가지고. 하... 실화냐? 엄마 아빠를 모시고 가려고 다 예약을 해놨는데 갑자기 코로나래요. 어떡하죠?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란하네요. 야채 손질. 감자. 제가 감자를 또 무척이나 좋아하기 때문에 감자는 이거 다 넣을게요. 왜냐면 감자는 맛있기 때문이죠. 일단 야채를 한번 다 씻어. 아니 어디서 걸린 거냐고. 미치겠네 진짜. 아 심란해. 아 일주일 동안 집 어떻게 있는데 내가. 그 일주일인 게 어디야. 작년 이월 달에 걸리고 지금 처음이거든요. 진짜 왜 이러는 거야. 감자가 네 개밖에 안 되네. 그러니까 나는 일단 양을 재는 것부터 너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네 개 밖에가 아니고 일 인분인데 네 개다. 아 심심해. 나 벌써 너무 심심해. 미치겠어. 넷플릭스 뭐가 재밌어. 제가 호텔비와 비행기 값으로 많은 돈을 날렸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은 집에 있으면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카레를 많이 만들어둔 다음에 먹겠습니다. 원래 엄마가 집 나갈 때 카레 만들어 놓는 거 알죠? 그 느낌이에요 지금. 아 근데 나 증상이 없는데 진짜 코로나 맞을까? 당근은 꽤 많아. 아 어디서 걸렸지? 왜지? 왜 나지? 아 우리 아빠 많이 기대했는데. 그래도 골프장 예약 안 한 게 진짜 대박이다. 골프장 취소는 진짜 안 되는데. 지금 코로나에 생일까지 터졌거든요. 나의 날이야, 나의 날. 진짜 정통 카레로 만들어 볼게요. K 정통 카레. 느낌 딱 나오죠? 뭔 느낌인지.
칼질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슬프다. 난 일주일 동안 집에 있을 게 너무 끔찍스러워. 뭐 하루 있으니까 너무 우울해지던데. 세상에서 내가 필요 없어진 느낌이랄까? 난 진짜 그 정도라고 집에 있으면. 음... 감자는 조금 굵직하게 느낌 알지? 수저로 떠먹었을 때 딱 맛있는 그 느낌. 딱 그거야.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제 쌍수를 예약했어요. 드디어. 사실 상담을 예약한 건데 일자만 맞으면 바로 합니다. 저 이거 격리 끝나자마자 병원 가서 상담 받을 거예요. 제가 요즘 이 이마로 눈 뜨는 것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든요. 제가 일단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쌍수를 아직도 십오 년째 고민하고 있는 이 홀리가 쌍수를 딱 해보고 과연 이 쌍수라는 수술은 해도 괜찮은 것인가? 아프지 않은가? 요것을 한번 의논을 해보시죠. 아, 지금 코로나 증상이 아니고 생리통이 승질나. 요즘에 넷플릭스에서 마코토의 마코토 무슨 하우스 있거든요. 마코토의 무슨 무슨 집인데 즐거고 행복한 집인가? 그거 재밌어. 교토를 배경으로 나오는 드라마인데 넷플릭스에서 봐보세요. 아, 일 인분만 하자니까. 일 인분만. 아유, 너 안 되지. 일 인분. 그래도 오늘은 좀 적네. 옛날엔 양푼으로 하나였는데. 괜찮아, 잘 될 거야. 오케이. 양파를 몇 개를 넣어야 되나? 하나 더 넣을까? 양파는 원래 많을수록 맛있잖아. 다 할까 그냥? 그래, 남겨서 뭐하냐. 그 대신 저 호박을 안 넣어야겠다. 그리고 저 애호박으로 애호박 전을 해먹는 거야 내일. 우후, 우후. 호텔비랑 해가지고 비행기 값이랑 해서 백사십만 원을 날리고 이렇게 행복해하는 애는 나밖에 없을 거야. 열받아. 아, 엄마한테는 비밀이에요. 자, 이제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돼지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찌개용이긴 하지만 원래 찌개용이 맛있어요. 볶아. 맛소금으로 간을 좀 해주고 후추. 이렇게 기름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양파. 양파 넣으니까 냄비가 끝났냐? 아, 눈 매워! 기름을 좀 해둘러 이래 볶아야지. 음, 굿. 후추. 네.
그 다음에 양파가 조금 숨이 죽으면 그걸 넣어줘야 돼요. 버터. 이즈니 버터를 넣겠습니다. 금요일, 어, 금요일에 못 나가요. 어, 금요일 라면 끓이는 밥 먹고 가자 했는데. 평소 이엔에프피가 뭔지 모르겠으면 진짜 그냥 저를 보면 돼요. 저도 그냥 제가 이 정도로 이엔에프피가 했는데 제가 이 정도로 이엔에프피더라고요.
애들야! 애들 왜 들어서 있어? 애들 이리 와봐.
아, 왜 그러고. 응? 송이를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이거 이거. 너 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송이 밥 많이 먹어서 그래? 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송이가 분리불안증으로 생겨가지고 며칠 동안 제가 보는 중이에요. 그다음에 감자를 넣고 와씨, 물을 붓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 나는 물을 천 밀리리터를 넣고 얘는 칠백을 넣으라 했으니까 오케이. 와, 내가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봐. 이, 이 카레가루는 거의 이건 처음 같은데? 와, 딱 봐도 부족해. 한 번 더 넣어. 이렇게 부족해 보이지, 색깔이? 씨, 몰라. 짜면 물 부으면 된다 했어, 아빠가. <laughs> 젤라 언니가 카톡으로 먹고 싶은 거 이야기해. 사다 앞에 두고 갈게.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먹고 싶은 게 카레라서 내가 했어. 한 냄비. 와, 너무 맛있겠다. 어떡하지? 오! 어, 때깔 보소. 와, 이거 비주얼 쩔어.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다가 흰쌀밥에다가 이거 확 비벼가지고 우리 엄마 김치 쫙 얹어가지고 한 입 싹 먹으면 알턴 코로나도 없어지지. 이거 봐봐. 이거 심지어 이 고기가 지금 이게 찌개용 고기여가지고 이, 이 껍데기가 어머머머머머! 너무 맛있겠다.